몇 번? 사십일, 사십이?
어, 여기가 바로 포인트인데? 이미 사람들 많네.
바로 서. 그네.
지금부터 그냥 자리 잡고 있어야 되나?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어디 둘러볼 필요 없이?
어. 응. 우와. 쪼기. 온 남자는 지금 앉아 있어. 자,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쫓겨났어. 경찰 아저씨가 나오래.
지금 경찰 아저씨들이 완전 통제하시더군. 우리는 지금 네 시간을 기다려 그 자리에서 버티고 있었는데
자리 찾는데. 그니까. 그것도 경기 한 시간도 안 남았는데.
경기 시작 한 시간 되기 전, 라이브 시작 십오 분 전에 쫓겨났어.
빨리 다른 자리 찾으러 지금 가는.
그래서 도시를 구경하면서 빨리 다, 다른 자리를 찾으러 가고 있어. 아까 그 자리는 역 바로 나오자마자 자리 잡았던 곳이어가지고 이제서야 도시를 <laughs> 구경하고 있어요.
음.
아, 그랬으면 진짜 진짜 반대편에 갔지.
음, 그치. 진짜 반대편에 갔지.
어,
우리가 그 반대편에 사람이 차 있는 거를 시간 간격으로 보고 있었는데.
보면서 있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가 반대편으로 건너왔는데 우리가 가려고 했던 곳은 다 지금 입장료를 내고 들어가야 되는 곳들이어가지고 다시
무료 스팟 찾으러 가는 중.
우리가 왔던 대로 다시 그, 그 자리로 가고 있습니다. 차가 심해서
근데 이건 진짜 예쁘다.
저게 서- 엘리 엘리자래.
아, 엘리사.
선지자 엘리. 어.
왜 천칭 있고 물고기 있고
어.
어? 별자리인가 싶어가지고.
그러네.
응.
원래 여기에 물 거울이 있대.
아, 진짜?
어, 어,
물이 빠졌구나. 아쉽다. 물이 있었으면 진짜 더 이뻤을 텐데.
어.
이건 너무 복 받았다. 나 성경 와서 이 예술 작품 이랬을 때는 너무 복 받았다.
우와. 그러니까. 근데 또 왜 십자가가 있지?
그니까. 이미 예견됐다 그거를 말하는 건가?
아, 그러네. 왜냐면은 이때가 어, 근데 여기 성경 보면은 천사가 와서 말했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자가 와서 말했다 그러거든.
아들을 죽이는 거야. 아, 그래? 차이가 있나?
그거를 어, 차이가 있어. 아빠한테 물어봐.
어,
<laughs> 어떻게 아빠한테 물어봐.
어, 석양한테 물어봐야겠다.
뭔가 이거 아담인데 아담이랑 이삭이랑 똑같이 생겼다.
응, 응. 그러게.
그랬대.
노린 건가?
저기에 써져 있었어. 그래서 노린 거가 어.
똑같다고? 아, 그럼 노리, 노렸나 보다.
송아지 찍고 있네.
그니까.
제사장들 제사 지내고 있고.
얘가 아론이래, 보라색이.
응?
보라색이 아론이래.
보라색이 아론?
어.
아,
또 여기, 여기, 여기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모세를 기다리고 있는데 멀리 있는 사람들은 우상숭배하고 있어.
응, 응.
황금 송아지.
음. 되게 색채랑 그런 것들 무심하게 쓰면서 대비를 확실하게 해놨다.
음. 음.
저기 사과 발견하는 거.
음. 맞아. 어, 여기 밑에가 아담이고 아담이 팔을 든 얘, 야, 똑똑해.
응. 갈비뼈? 아.
아, 이렇게, 이렇게 파라다이스랑 earth랑 이렇게 갈리는.
음. 야, 저기 악마가 속삭이는 거 봐, 하와한테.
아, 그네.
되게 복잡하게 얽혀, 얽혀놓았다.
음. 야곱, 야곱의 꿈.
야곱의 꿈이 뭐였지?
그,
그 씨름하는 건가?
아니, 그 돌베개 베고 잤더니 계단, 천국 계단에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한 거.
응. 아,
여기가 꿈이고, 여기가 현세계고, 여기는 천사들이 사다리 오르락 내려가고 있고, 여기는 이제, 이제 현세계에서도 이렇게 천사가 불 비치면 길을 보여주고 있고.
응. 현실. 응. 응. 난 저렇게 저기 조그만 디테일도 너무 장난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가 이삭, 아브라함 같고 예수님 같고 저기 바벨론 탑 같고
어, 어. 바벨?
바, 바벨탑 같고
어디?
사다리
아, 사다리가?
몰라. 틀릴 수도 있어. 요거는 뭔가 타락한 천사 같고.
그치, 그치. 응. 사과만의 그 표현 방식이 있는 게 너무 신기해.
응, 응.
재밌다.
이름한 거.
아, 그렇네.
여, 여기도 천사 아니라 하나님의 사자.
아, 그래.
어.
저기 아빠, 하나님의 사자. <laughs> 뭐가 달라?
이제 씨름하는 장면이고, 가에는 이제 야곱의 인생의 중요 사건들.
응, 응,
여기 이제 우물에서 라헬 만난 거.
응,
그래서 결혼했고, 여기는 이제 요셉을 잃은 거.
응.
이거는 형들이 요셉을 우물에 던지는 거.
음, 던지는 거.
또,
그러니까 메인 사건들 기반으로 주위에 있는 디테일들이 너무 Chagall 그 표현 방식이 너무 좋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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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막 히든 메시지들 같아.
응.
이거는 노아 방주인데,
응. 어, 동화방주 여기 있다고? 어, 응.
어, 순서가 좀 그런데, <laughs> 그, 원래 대부분 노아 방주 작품을 보면은 그 방주 바깥 외곽을 그리잖아.
응. 응.
근데 Chagall은 안을 그렸어.
응.
그래서 안에 여기 동물들이 있고, 이제 근데 이 파란색 색감으로 그래도 물이랑 그 홍수를 표현했고,
응. 응. 저 흰색도 그렇고.
어, 그다음에 노아가 이제 그 비둘기를 밖으로 보내려고 하고 있어. 여기 창문이야.
아, 그렇네.
밖으로 나가는 창문. 그리고 이제
퍼져나갈 가족들?
어 그런 것 같아 나는.
표정들 보니까.
뭔가 이제 인류가 다시 이제 커져 나간다.
음,
그래서 또 초록색이잖아.
음.
Like life. 한 번 더 뭐라고요?
반석에 물 터트리는 거. 모세 burning bush.
창세기, 출애굽기.
아, 약간 주님이 나 여기 있다.
음, 뭐지 그 뭐지? Like burning bush.
어.
What's burning bush in Korean?
어. 그래서 이거 홍해 갈라짐이라.
<gasps> 그러네. 십계명이랑. 우와, 우와.
엑소더스 쪽이네. 와, 앞에 모세 얼굴을 저렇게 크게 그려서 나로도 만든 거고.
어. 이게 지금 색감 때문에 부시랑 이 링이 먼저 보이거든.
십계명이랑. 어, 어,
음, 근데 딱 거기 중간에 이렇게 천사 같은 게 있으니까
어.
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그러니까 색감으로 뭔가 아 신의 계시 하나님 하나님의 presence 라는 걸 인가 했는데 저 천사 보고 아 맞네 이렇게 돼요.
음, 음.
근데 얘가 얘가 주인공은 아니잖아.
그치. 주인공은 여기 지금 흰색이랑 노란색 쪽으로.
음, 그러니까 얘, 내 말은 지금 이 천사가 색깔이 알록달록하고 이 부시랑 링이 색깔이 없었으면은 딱 어, 천사로 와닿았을 텐데.
음. 그치. 근데 천사가 오히려 그냥 보조제 역할일 뿐이고.
아, 왜냐면 이게 하나님의 presence가 더 중요한 거야.
음,
그 아브라함한테 그 mysterious 사람 세 명이 와가지고 내년 이때쯤 사라가 임신할 거다
음, 음.
라고 막
자기가 임신할 거야? 내년 이때쯤에?
기도해봐. 맞대? 이거 하나님의 사인이래?
여기, 여기 사라, 사라씨.
네. 음.
네, 무슨 임신해요?
아, 근데 이제 농담이야 진담이야 기도해봐.
음, 그래, 기도해볼게요.
근데 왜 자기만 기도해? 나도 기도해야 되는데.
근데 이름부터 아- 아브라함 바꿔야 되나?
아, 싫어. <laughs> The artist himself decided the placement of the paintings, which do not represent the historical order of events.
어, 어떠시네?
Chagall이 직접 이 순서를 정한 거야.
아, 진짜?
어, 근데 시간상으로는 맞지는 않지만 일부러 자기가 이렇게 한 거야.
안 한 거구나. 아, 흐름상 이렇게 갈 거다.
음.
Pas de, de piano, il n'y a pas de déplacement. Ça serait le six juin. Il y aura le ballet des Monte Carlo. Bon, bien sûr, c'est trois danseurs, hein, c'est pas le ballet. Euh, il n'y a pas la place. Euh, donc, vous savez que nous, on fait beaucoup euh, des partenariats avec l'Opéra de Nice, les conservatoires de Nice et aussi les ballets de Monte Carlo. Et que cette salle rend le musée vivant parce qu'on fait beaucoup de choses ici.
확실히 뭐?
다채로.
다채로.
거의 다 왔어.
와!
아, 여기가 Old Town.
<gasps> Old Town.
다르네. 확실히 다르네.
Old Nice.
도, 도집인 것 같은데? 지금 사람들 줄 서 있는데? 포카 저것도 유명하다는데?
응. 뭐야?
몰라.
먹자.
그래.
<laughs> 포카 필라사데르베아는 야채. 남편.
여기 확실히 음식이 이탈리아 영향 많이 받은 것 같다.
응. 응, 맞아. 아, 좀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맛을 먹고 싶어.
음.
저거는 왜 빨간색 꽂아 있어? 뭔가 셰프님 추천 이런 거 같아.
그러니까.
어, 저거 나 저거 먹을래.
너무
Fleur d'oranger. 저거 빨간색 꽂아져 있어.
오른쪽.
안녕, 넌 어디 가니?
아!
있어? 뒤에 계신 거야?
Ja, ja, richtig, richtig, genau.
Ok. Bon, parce que moi, il va falloir que je prévienne euh, le mandataire. On avait dit fin mai.
이거 인형 봤었는데. 귀엽잖아.
후추, 후추, 소금 후추.
음. 아, 밑에다 넣는구나.
음.
귀엽다.
귀엽다. 접시도 귀엽다.
사갈까?
아니, 짐이잖아.
어차피 뭐 금방 가긴 할 텐데.
아니, 우리 파리 떠나면 짐이, 짐이잖아.
파리 한국에 못 가져가겠지?
음, 아니 뭐 가져가자면 가져가지만 짐이지.
응, 여기가 이제 시장.
시장.
가야 된 것 같아. 일단 바닷가에 가자.
바닷가. 니스 왔는데 바닷가는 한번 봐야지.
지중해 한번 봐야지.
지중해 한번 봐야지.
아,
우와, 바다색 너무 예쁘다.
우와.
뭐야?
수영복 가져올 걸 그랬나?
그러게.
아니, 시간이 없긴 해다.
시간이 없긴 해.
우와.